이번에 형제교회 섬기기를 위해서 처음 방문했을 때 저희들이 가장 열악한 부분이 화장실 부분이었습니다. 화장실이 아주 옛날 화장실이어서 성도님들이 화장실을 사용하지 못하고 마을까지 가야 되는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점을 두고 화장실을 저희들이 어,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기획 의도를 갖게 되었고요. 나머지 여러 가지 교회에 필요한 부분들은 목사님과 사모님과의 의견을 저희들이 잘 청취하여서 저희들이 가장 필요한 부분들을 이번에 어, 기획하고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도 허락하시고 많은 어, 물질적인 후원과 또 여러 성도님들의 재능 기부를 통하여서 더욱더 이 자리가 어, 빛나게 되었습니다. 내년에도 저희가 매년 형제교회 섬기기를 기획하고 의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 헌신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렇게 동참하고 하나님의 뜻과 기쁨이 있는 곳에 여러 성도님들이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이 이 성교회 섬기기가 더욱 어, 앞으로 해가 거듭할수록 또 귀한 시간으로, 축복된 시간으로 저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 이렇게 함께 해주신, 또 귀한 시간 내주신, 또 여러모로 각자의 재능과 달란트를 위해서 헌신하신 많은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도, 동영상이다, 동영상.
많은 농촌에 미자립교회가 있겠지만은 거기에 여건이 되지 않아서 많은 그 도움을 바라고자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통하여 많은 은혜를 받은 것을 이런 시골에 낙후된 교회나 또 손볼 수 있는 교회를 갖다가 저희들이 매년 한 교회씩을 선정하여 앞으로도 이 사업을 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주님이 주신 재능을 하나하나씩 모아서 하나의 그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더욱 결속을 위하여 주님을 섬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런 취지를 가질 수 있게 됐다고 봅니다.
Festa.
뭐 재정적인 한계도 있고 인원도 한계가 있고 분명 기술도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하루 하잖아요, 하루. 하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도 보람이 엄청나죠. 송정중앙교회 한 성도가 지나가시다가 들렸어요. 자기 교회에 이렇게 성도들이 많이 와 있으니까 재미난다고, 기분이 너무 좋다고 막, 막 흥분하셔가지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만 와줘도 좋아하는 이곳 시골에 성도님들이 와서 교회를 만져주시고 또 교회를 이렇게 가꾸어 주시고, 사모님이 눈물이 글썽글썽 하셔가지고 너무 좋아하시고 그렇게 해서 또 힘내시고 어, 기도하셨대요. 삼 년 전부터. 그래서 목사님, 사모님은 이것을 하나님의 위로로 지금 받고 있고, 그래서 큰 격려를 받았다. 그래서 큰, 그게 보람이죠. 엄청난 보람이죠. 아, 우리 성도님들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아, 또 이런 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성도님들이 다 그냥 설레서 하잖아요. 기분 좋아가지고 막 하고, 아, 그런 모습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년 동안 수고했다고 하나님이 위로하시고자 이렇게 큰 선물로 하나님 여러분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발걸음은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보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까 보고 너무 가슴 벅차다고 좋다고. 네, 저는 우리는 받기만 했는데 어, 드릴 것은 너무 없어서 어, 그렇지만은 여러분 오셔서 어, 가면서, 가시면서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들, 그죠? 형제 교회 섬기면서 주님의 교회를 섬기면서 그 손길 손길 담았던 주님의 그 마음을 갖고 저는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어, 여러분이 가슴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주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남은 여생 또 신앙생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owinda, Lowinda.